오랜만에 저는 친구들과 모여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합니다. 다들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통에 정말로 힘들게 모인 자리라 우리는 매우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 합니다. 서로 좋아하는 음식을 말해봅니다. 긴장되는데요. 넌 어떤 음식을 좋아하니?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? I'm Beijing duck. 你喜欢什么食物？我要寿司。あなたはどんな食べ物が好き？私はビビンバ。 어? 좋아하는 음식이 다 다른 나라 음식이네? 이런 이런. <laughs> 우리 모두는 이렇게 서로의 음식을 맛있게 즐기고 좋아한답니다. 국제학교에서 만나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는 우리는 친구입니다.
잘 보셨나요? 다문화 실천, 항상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잘못된 편견에 사로잡힐 때마다 기억하세요. 우리의 국적은 바로 지구입니다.